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한반도 상황이 매우 매우 위태롭기 때문에 고조, 긴장 고조는 어느 정도 시켜주고 윤석열도 안심을 시켜줘야 되지만 북과의 우발적 전쟁이 터지는 건 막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하. 음. 아.
거기다가 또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죠.
네.
북러가 정상회담을 한다는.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오늘 지금 이 시간입니다.
네, 네네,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재밌었던 게 위치가 이 스보보든이라고 하는 곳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그 스보보든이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그 이놈들이 홍범도 장군 음해하면서 자유시 참변 당시에 홍범도 장군이 독립군들 다 쓸어 죽여버렸다.
네, 네, 아, 아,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했다. 이게 들통난 거거든요.
네,
이 자유시라고 하는 것이 자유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시란 뜻이래요.
음,
그러니까 이게 스보보드니까 자유라고 뜻인가, 뜻인가 봐요.
음, 음, 음,
뭐 자유도시인지 아무튼 스보보든이라고 하는 이 도시에 그 도시에 이제 그 우주기지가 있답니다.
음,
네네, 보스토니, 보스토, 보스토치니.
우주기지가, 예, 아, 이, 예, 이 이름 어려워요.
아유, 이름도 헷갈리네.
예, 네,
네네, 보스토치니. 네, 그 우주기지에서 지금 이제 에, 만났습니다.
예, 네, 네.
지금 회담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아,
오늘 진행된다고 하죠.
근데 이게 지난주에 저희가 이거 말씀했던 거 이게 그때 갑자기 미국의 언론에서 나왔어요.
음,
아예 공개가 안 됐어요.
맞아요.
북이랑 러시아에서도 이걸 확인해 준 게 그저께인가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얼마 안 됐죠.
확인 아예 안 해줘요.
예,
그 저희들도 야 이거 진짜긴 진짜 모양인데 미국 애들이 되게 급하긴 급한가 보다.
예, 아,
막 그때 막 절대 무기 주면 안 돼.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고 뭐 무기 안 준다고 그랬으면 약속을 지켜야 돼. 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절박하죠.
야 진짜 막 절박한 모양인데요. 근데 저는 선생님 이제 이 위치가 그 사실상 이제 아무르가 이게 흑룡강 아닙니까?
네, 네, 네.
그 여기면은 모스크바에서 꽤 날라와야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간에 거리 자체가 굉장히 멀고 어, 북에서 봤을 땐 가깝고 이 거리로만 봤을 때는 좀 단순하게 제가 생각했을 땐 네, 거리적으로 봤을 때 러시아가 더 좀 절박한 것 같은데 북한을 만나는 게 그 푸틴이 뭐가 절박할까?
음, 많이, 많이 와야죠. 예. 음, 뭐, 음, 음,
북한을 만나는 게 이게 좀 궁금했어요.
예. 저, 이 푸틴이 참 그 재미있는 사람인데요.
네네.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 최초로 구, 어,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
네. 네네네. 그 옐친 다음에 이제 정권 잡은 다음에 예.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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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 잡았을 때 이때만 해도 무명이에요, 무명.
어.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푸틴이 잡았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걔가 누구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관심 밖의 인간.
아. 네.
그리고 그 당시 러시아는 거의 뭐 이제 망해가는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아, 그랬죠.
예, 그래가지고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네네. 네.
러시아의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또 뭐 푸틴이 누군지.
음. 음.
근데 이 푸틴이 당선되고 이 개월 뒤에 북을 갑니다. 그때도 날라왔죠, 이쪽까지.
어.
그래서 김정일 그 당시에 국방위원장을 만나죠.
네네. 네네. 아, 방북을 한 겁니까?
그래서 러, 그렇죠. 그래서 북러 정상회담을 했어요.
어. 야.
그러니까 당선된 지 두 개, 이 개월 만에.
이 개월 만에.
예, 가서 그만큼 푸틴 입장에서는 뭔가 절박한 게 있었다는 건데요.
오, 그러네요. 그 뭐, 왜 그랬을까요?
그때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재밌는 것이 다극세계란 말이 처음 나와요.
네, 네네. 예, 네네.
다극세계. 다극세계란 말 지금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다극, 다극화 세계로 간다.
일극 체제에서 다극화 세계로, 다극 체제로 가야 된다.
어, 다극, 어, 다극세계로 가고 이미 돌아서, 어, 돌아설 수 없을 정도로 바뀌었다.
네네. 지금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아, 아, 지금 그렇죠.
다극세계로 가, 가, 이미 진행이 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이죠.
네,
이천 년대만 해도 어떤 시기냐 하면 미국이 세계를 쥐락펴락 하던 시기입니다.
네,
미국의 힘이 최절정에 달했을 때 시기예요.
음,
그때 두 사람이 만나서 다극세계 얘기를 했어요.
아, 네,
이십몇 년 전에. 그리고 지금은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되고 있죠.
어,
그리고 이번에 또 날아간 건데요. 물론 이제 이천십구 년에도 회담이 있었지만 러시아와 북쪽이 협조를 하는 것이 그냥 뭐, 야, 무기 좀 없는데 좀 줄래?
네네, 어허, 네네,
그거 하려고 정상이 왜 만나요?
음, 네, 아, 그 정도라면, 아, 그러네요, 진짜.
예. 아, 뭐, 그러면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에다가 포탄 줄 때 윤석열하고 젤렌스키하고 만났어요?
안 만났죠.
안 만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주면 되지.
네네.
그 뭐, 예, 아, 그 뭐, 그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그냥 밑에 있는 실무진에서 협의해서 주기로 쇼이구 왔, 또 왔다 갔는데 얼마 전에.
네, 그것도 몰래 줬죠. <laughs> 네, 음,
그때 합의했으면 주면 되잖아요.
네네, 예.
그걸 또 뭐 만나가지고 <laughs> 새로 협의를 합니까? 그래서 사실 서방 세계에서 계속 여론을 왜곡시키고 조작해서 그렇지 러시아가 포탄이나 이런 게 부족하지 않아요.
아, 음, 네네, 네, 아,
충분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쓰는 양이. 북쪽도 뭐 당연히 이제 러시아에 줄 생각 없다고 여러 번 얘기했었고, 그러니까 미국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네,
너희가 안 준다 그랬으니까 약속 지켜라 뭐 이런 건데, 사실 미국도 그걸 회-, 만나, 협의하려고 만난다고 생각 안 하죠.
음, 아, 네네네, 네, 음,
그럼 뭘 협의하려고 도대체 만날까 도대체. 저는 다극화 얘기가 이미 세계적으로 유행어처럼 됐단 말이에요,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세계의 질서가 엄청나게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이천 년 초반에 있었던 그, 그 당시 북러 회담, 그러니까 푸틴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회담 때만 해도 다극화란 말이 처음 나온 말인데, 아, 지금 이게 이제 거의 뭐 유행처럼 전 세계에, 어, 네네, 브릭스랄지, 뭐, 네네,
네. 네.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예. 어, 이제 뭐 기정사실로 된 거예요. 예, 그렇죠. 흐름이 그렇게 흘러왔다는 거죠. 그럼 그 당시에 두 사람이 그 만나가지고 심심풀이 땅콩으로 그 말을 그 장난처럼 했겠습니까?
아, 네,
그쪽에 대한 어느 정도의 합의가 있었다는 얘기죠.
아, 북러 사이에 큰 그림이 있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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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극화로. 미국이, 야, 미국이 지금은 뭐 완전히 미친 깡패처럼 날뛰고 세계를 막 자기네 마음대로 하지만, 아, 그랬죠.
그때는 그럴 때죠, 선생님.
이천 년에.
그때는 구일일 테러 이후에 완전히 뭐 부시, 저 부시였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치. 예, 예, 그렇죠.
아들 부시가 우리 편 아니면 적의 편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근데 양자는 거기서 오래 못 간다 이거야.
아, 이게 오래 못 간다.
아, 그리고 뭐 우리도 준비하자.
음,
이거 계속 당할 수 없지 않냐.
네,
다극화에 대한 준비를 시작했다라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제가 볼 땐.
아,
그리고 그 이십여 년간의 준비 끝에 북쪽은 핵무장 국가가 된 것이고, 러시아도 국력을 회복해서 드디어 이제 우크전 특수군사작전을 시작한 것이죠.
예, 네네, 음, 네.
미국 패권의 종말을 알리는.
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왜 또 만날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지금 이십 년 전의 약속이 어느 정도 실행 단계에 들어섰잖아요.
네. 어, 지금 이제 다 유행이 됐고 그 말이.
그 유행이 됐고 실제로 실천 단계에 들어선 거죠.
다극체제라고 하는 말이.
그 당시에는 목표였는데 지금 실제로 하고 있어요, 그거를.
아하. 네. 네.
다극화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러시아도 열일하고 있고 <laughs> 북쪽도 뭔가를 하고 있고 중국도 하고 있습니다.
예. 어허. 네.
이런 환경에서 쉽게 하면 정세가 급변했다는 얘기인데요.
음.
그래서 북에 있는 그 러시아 대사 그 얘기를 했죠.
네.
급변하는 정세 때문에 두 정상이 빨리 만나야 된다.
아.
근데 어떤 점이 일단 우크전이 임박, 종전이 임박했습니다.
뭐가, 뭐가 급변했을까요? 아.
그러니까 뭐 서방 세계에서는 계속 뻥치고 있지만 패배를 돌릴 수 없다는 여론이 이미 서구 언론에서도 대세로 나오고 있어요.
예, 예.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걔는 뭐 유엔 그 나토 쪽에서도 야, 이제 그 땅 이제 다 줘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만요.
예, 예,
또 어젠가 그젠가 선거했더라고요.
네, 이제 뭐, 네, 맞습니다.
거기서 그 저 돈바스 지역에 선거해가지고 다 끝나는 모양이더라고요.
네, 못 이긴다라는 것이 대세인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크전은 패배했다는 거고, 근데 이게 완전히 패배해서 끝나면 나토가 분열되면서 붕괴하고 미국의 패권이 급속도로 추락할 거란 말이에요.
패배했다. 아, 예. 네, 네.
그때부터. 지금도 벌써 이 정도인데도 아프리카에서 난리가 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세계 정세가 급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전이 되면.
어,
그런 과정에서 미국이 어떻게 행동할 거냐. 과연 또 한번 모험을 할 거냐.
예. 네.
아, 아, 전쟁 위기, 난 전쟁을 도발할 수 있느냐, 과연.
아, 모험이라고 하면은, 네, 일본이 그 마치 그 당시에 이제 막 몰리니까 진주만에 그냥 갖다 박았죠, 그냥.
예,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듯이. 예, 갖다 박았듯이. 예,
어, 오히려 그게 이제 미국의 참전을 또 불러버린 꼴이 되긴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냥 그 아무 생각 없는 거죠, 그때는.
그렇죠.
아, 혹시 그렇게 이제 대만이랄지 한반도에서, 아하,
그, 그렇게 모, 어, 모험을 할 거냐, 아니면 미국이 인정하고 뒤로 물러날 거냐.
음,
근데 어느, 어느 경우든 간에 미국 패권은 완전히 무너, 완전히 무너진단 말이에요.
몰락이네요. 아, 야, 미국 입장에서는 <laughs> 자기네 패권을 지금 회담하는 거예요, 거기서 지금?
예. 어, 그러면 북쪽이랑 러시아랑 뭘 회담할 거냐?
네네.
새로운 다극 세계에 대해서 회담을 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국제정세가 흘러갈 건데, 그럼 러시아는 이런 역할을 하고, 북은 어떤 역할을 할 거냐?
아, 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아, 이거 뭐 그럼 이게 지투예요, 그럼 회의가 지금?
<laughs> 어, 거의 그 급인 거죠.
어, 그러네요.
예, 전략국가끼리 그 회담을 하는 거죠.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저는 이제 뭐 그 다극화 체계 이것도 좀 처음 들어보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좀 황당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북러 사이에서는 이게 자신들이 구상하는 걸로 지금 세계를 이끌고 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예, 그 흐름으로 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그래서 새로운 그림을 그리려고.
그래서, 예, 그래서 맨날 북러가 그 얘기를 해요. 전략적 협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이 전략적 협동은 단순하게 전술적 협동하고 틀렸잖아요.
이제 벌써 이제 전략과 전술은 말이 다르니까.
예, 급이 다른 거죠.
<laughs> 네. 핵무기도 뭐 전술 핵무기는 그냥 여기 이 근방 날아가는 거고 전략 핵무기는 뭐 저 멀리까지 날아가는 거니까요.
예, 그렇죠. 어, 예, 다 때려버리는 거죠.
예, 예.
전략적 협동이라는 것은 큰 그림을 놓고선 서로 협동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북에서도 우크 전이 터지자마자 제일 착으로 지지선언을 한 나라예요.
아, 네네.
북한, 북쪽이.
예.
그래서 러시아가 엄청 고마워하잖아요.
네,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에, 그 당시에 중국도 머뭇머뭇거리고 지지선언을 안 했는데 북에서는 한 전후 안에 서 있다 이렇게 표현했답니다.
네. 음. 네.
한 참호, 우리식으로 하면 참호 안에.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같이 싸우는 동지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같이 싸우고 있다. 네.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이야 진짜 미국이나 이런 데 눈치 안 보고 <laughs> 일착으로 저렇게 우리를 지지해 주다니, 이런 관계라는 거죠.
네. 아하.
전략적 협동이라는 것은.
어. 네.
그렇다면 앞으로 그런 협동을 더욱더 강화해서 새로운 세계 질서가 형성되고 있는 시점에서 각기 어떤 분업을 할 것이냐, 또 어떻게 이걸 끌고 갈 것이냐, 이런 논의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아하. 이야.
정상급이 만났으면.
선생님, 이거는 아무도 이렇게 분석 안 할 것 같아요. 선생님처럼요.
네네.
어, 지금도 저 오늘 아침에 이제 뉴스를 쭉 들었거든요. 근데 대체로 이제 그거는 인정을 하더라고요. 북한이 외교 기가 막히게 한다.
어, 아, 잘한다. 음, 음,
어, 사실 지금 이게 한국이 해야 될 일인데 그렇게 좀 당당하게 좀 끌어당기면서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좀 중국도 땡기고 미국도 땡기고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우리 살 길을 찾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우린 전혀 못하고 완전히 미국 편에 붙어가지고 그럴 여지도 없고.
네, 네,
근데 북한은 지금 대대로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김일성 주석 때부터 그 당시 이제 소련과 중국이 사이 안 좋을 때도 다 둘 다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뭐 이제 뭐 이용하면서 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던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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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아주 그냥 재능이 많다는 거예요, 북이.
국익 중심의 외교, 철저한.
어, 그러니까 외교를 굉장히 잘한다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예, 예, 잘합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처럼 이제 그럼 이제 핵심 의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대체로 나온 얘기는 이제 제재, 제재를 뭐 경제를 해결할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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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군사 협력할 수 있다. 그다음 뭐 첨단 무기와 재래식 무기 뭐 교환 이 정도인데 이거는
네. 뭐 인공위성 기술 뭐 준다 이런 예, 그런 거, 어, 그런 거는 다 제가 볼 땐 좀 속된 말로 뺑기 치는 거고 <laughs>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거기 이제 우주기지니까 저도 이제 그 정도 생각했거든요.
그- 그걸 뭐 두 정상이 만나서 협의까지 합니까?
아, 야, 그럼 우주기지를 그 장소, 회담 장소로 정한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런 뭐라고 그럽니까?
네.
저, 어, 예, 뭐, 예, 트릭?
연막? 예, 그런 거일 수도 있죠.
어, 그런 것일 수도 있겠네요. 뭐,
예, 물론 이제 앞으로 우주 분야에서 협력을 하겠다는 의지 때문에 했을 수도 있겠지만 핵심 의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네네. 아, 핵심 문제는 오히려 다극화 체제를 앞으로의 청사진을 그리는 거다.
예, 그렇죠. 아니, 아니면 왜 이렇게 급하게 만납니까?
와, 아이고, 궁금해요.
아니, 이 정상회담은 보통 육 개월 뭐 일 년 전부터 얘기가 오가고 육 개월 전부터 얘기가 나와요.
네네. 예, 예. 네.
정상회담 하기로 했다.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 굉장히 빨리 결정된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알려지지도 않고 오히려 미국이, 미국이 정보를 얻어가지고 공개를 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정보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한 삼 일 전인가 공개를 했어요. 북한이랑 러시아는.
네. 그 물밑 논의 자체가 일찍 시작된 것 같지도 않단 말이죠.
아, 급박하게 됐다.
예, 그렇다면 지금의 정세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뭔가 빨리 만나서 협의를, 그게 아까 얘기했던 예, 그런 패권 무너지면서 급변하는 국제 질서.
아, 그럼 그런 게 뭐가 있는 거죠? 아, 그게 종전선언. 아, 우크라이나에서의 종전.
예, 그리고 한, 한반도 상황이죠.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동아시아 상황.
어, 네네.
그러니까 대만 문제라든가 한반도 문제. 이것도 지금 둘 중에 하나로 결, 결론 나게 돼 있단 말이죠. 전쟁이냐, 아니면 항복이냐.
미국의 예, 굴복이냐.
미국의 항복이냐? 아.
그 기로에 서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만 밀어붙이면 그 결론이 날 상황이란 말이죠.
네.
이런 어떤 민감한 시점에서 두 사람이 직접 만나서 긴급하게 얘기할 게 있는 것이죠.
아, 한반도 문제라 그러면은 이제 또 그럴 수 있겠네요.
한반도 문제 플러스해서 세계 문제라고 봐야죠.
네네. 세계 문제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가 뭐 한반도 전쟁에 참가할 것도 아니니까.
어, 말씀 듣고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이 확실히 더 좀 고민되긴 하네요.
음,
왜 그게 급박하게 만났을까?
음,
뭔가 변화가 확실하게 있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최근의 정세 변화가 제일 급박한 것은 미국이 놀라운 속도로 빨리 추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예.
예상 밖으로. <laughs> 아, 그렇지.
<laughs> 예상 밖으로. 아, 무너져도 이렇게 빨리 무너질 줄은 몰랐는데 이런 분위기군요.
마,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서 빨리 이걸 정리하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팍 판이 바뀌어가니까, 야, 이거 지금 니제르나 뭐 아프리카에서는 지금 계속 민족해방운동, 네네, 터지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단 말이에요.
어, 네, 옆에, 니제르 옆에 가봉에서도 지금 일어났던데요? 네.
세계 전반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다극화로 가는 거는 확실해요.
네네. 어, 네, 잘 됐죠.
브릭스도 잘 됐고 지이십에서도 러시아 규탄도 못했고 흐름 자체가 확고히 형성됐단 말이죠.
네. 아,
그러니까 이 흐름이 지금 급물살을 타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세계 질서가 급변동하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뭔가 책임 있는 선도 국가들끼리 모여서 논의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 선도 국가라고 하는 게 러시아하고 지금 북이라는 거네요.
미국의 제일 강력하게 맞짱 뜬 나라들이잖아요. 물론 쿠바도 맞짱 떴고 뭐 맞짱 니카라과도 좀 맞짱 떴고 이란도 맞짱을 떴는데 핵, 핵 무장력을 가지고 맞짱 뜬 실력이 있는 국가는 두 나라죠.
어, 네네. 네네. 아, 가장 강력하게. 아, 실질적인 전쟁 상태라고도 볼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다고 해야죠.
근데 한반도는 사실 정전 상태고 전쟁이 끝난 상태가 아니니까요.
전 아직 안 끝났죠.
러시아는 지금 싸우는 상태고, 아, 그렇게 볼 수 있네요.
싸우고 있고. 예, 맞습니다.
대만은 사실상 뭐 아직 전쟁을 한 건 아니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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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미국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두 나라가, 아, 두 나라의 회담이군요.
실질적인 두 나라입니다. 그렇죠. 러시아는 전쟁 중이고 북도 전쟁 중이에요.
이야, 네네. 그러니까요.
아직 전쟁 안 끝났으니까.
그러니까요.
이 두 나라가 지금 회담하는 거예요. 미국이 무너졌을 때 국제 질서가 어떻게 바뀔 건가에 대해서.
아,
저는 그래서 이번 회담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 합의될 수 있다.
이면에서.
예, 전략적 협동과 관련해서.
아, 그리고 밖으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우주 개발이랄지, 어?
네, 그런 걸 얘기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이런 거 이제 뭐 경제 교류 이런 거 얘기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게 이십 년 전에 있었던 북러 회담의 연장선이고, 네, 앞으로 이십 년 뒤를 바라보는 그런 회담일 수 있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예. 지금까지 진척 상황 평가하고, 예, 정세가 급변하는 걸 평가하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평가하고.
오, 이거, 이거 충격적이에요. 네네. 야, 예, 예.
그 아프리카 니제르 같은 데서 아프리카 니제르의 쿠데타를 그러니까 국민들이 나와서 환호할 때 두 개의 국가의 깃발을 들고 흔들잖아요.
네네. 예, 예. 네.
러시아 국기하고 북한 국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 러시아 국기가 많이 나왔대요. 어, 그래서 저는, 저는 이제, 야, 그래도 저 자기 나라가 혁명을 했으면 자기 나라 국기를 들어야지 왜 자꾸 러시아 국기를 드냐, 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 어, 어,
근데 말 들어보니까 굉장히 뭐 환영하는 그런, 네네, 지지하고 환영하고.
어, 아, 지지하고 환영하는.
그런데 최근에 또 이제 인공기, 북한의 그 국기가 네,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그것이 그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그 제삼 세계 아프리카 소위 이런 사람들한테 자기들을 지지하는 어떤 반제 국가의 선봉에 뭐가 있다.
예, 예. 음,
러시아와 북이 있다고 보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예. 실질적인 도움. 아니, 그, 전 그 얘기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도움을 주고 있을 가능성. 음.
아프리카 쪽에 그, 저 만수대 창작사에 그런 큰 그 조형물 같은 것들이 많이 선다고 하더라고요.
아, 있죠. 성경에 이미 있습니다.
네네.
가- 세계에서 가장 큰 그 군상, 그 조각상이 북에서 해준 거죠.
네. 네네. 아프리카에 있는.
만수대에서 해준 겁니다.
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비동맹 운동 같은 게 한창 할 때는 아프리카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북쪽에서. 예, 많이 도와줬고.
북한에서. 어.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코리아 그러면 노스 코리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얘기도 있어요. 어떤 나라들은.
아, 그렇군요.
예, 제가 직접 아, 들은 얘기거든요. 살다 오신 분한테.
네네.
거기선 코리아 그러면 다 노스 코리아로 생각한대요. 그 정도로 영향력이 크다 그럽니다.
아. 야, 이 우리가 우물 안의 개구리인가?
<laughs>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쨌든 작용을 하면서 그런 나라들도 우리가 반제 입장에 서서 미국에서 벗어날 때 우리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국가, 대표적인 국가로 러시아와 북과 중국을 꼽는 거죠.
<laughs> 네. 예, 예. 네네. 네. 아, 그런 거군요.